네, 오늘은 국제면 기사를 빙자한 에, 한국의 이제 이슈를 다루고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일월 칠일 국제 관련 동아일보 기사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트럼프가 당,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에 발생했던 미우의 폭동 사태에 대해서 어, 당시에 이제 체포되거나 이제 시위에 가담했던 사람들에 대한 이제 사면에 대한 발언을 하면서 아, 논란이 있는 부분인데, 뭐, 넘, 아, 사실 뭐 미국이 어쨌든 보여줬던 그 당시에 좀 상황들이 어, 상당히 위험스러운 부분이었죠. 사실상 그때 당시 트럼프 어, 대선 후보 사실상 이제 선거에 불복하는 발언을 했고, 어, 그들의 어떤 트럼프의 강성 지지자들을 어, 어떻게 보면은 폭동을 주, 일으키게끔 유도한 부분이나 마찬가지인데, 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건 굉장히 위헌적인 행동이었지만 상황은 결국 음, 이십오 년도에 와서 에, 대선에서 이제 다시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본인의 어떤 승리에 대해서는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다, 뭐 평화적인 정권 이양을 받은 그런 말을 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기 신이 지면은 이제 분명히 또 그런 행동을 했을 거고 뻔하죠, 상황들이. 근데 뭐 차라리 잘 됐다는 의견도 있죠. 이제 트럼프가 사 년이 흘러버리면 모르겠어. 그쪽도 사 년까지 할진 모르겠지만 더 이상 대통령을 할 수는 없을 테니, 예, 라는 말들도 하죠. 뭐 이 국제면을 다루기 위해서 사실 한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빌드업, 빌드업인데요. 음, 이제 연합뉴스가 올린, 음, 일월 십구일 오늘 새벽 여섯 시 사십삼 분 기사입니다. 송고 시간대는 예, 해당하고요. 당시 이제 유, 어, 윤석열의 이제 구속에 대한 지지, 그러니까 항의자들이죠. 윤석열 지지자들이 서울지법에 난입, 예, 습격을 해서, 음, 망치 이제로, 어, 유리문을 부수고 이렇게 이런 어떤 폭동에 준하는, 음, 사실상 거의 무법, 무법지대를 보여준 무법적, 초법적인 행동을 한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명이 이제 현행범으로 체포됐다고 하고요. 뭐 그 전날에도 포함해가지고 한 팔십육 명이 관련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음, 상황이 연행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는 너무 그 법치주의라는 표현 자체가 되게 좀 허망한 표현이 돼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음, 사실 윤석열을 이제 지지하고 당시에 대선을 이제 승리로 이끌었던 가장 큰 표어가 아무래도 너무나 허무한 어쨌든 법치주의라는 표어 아래서 움직였으니까 뭐 공정과 상식 뭐 그런 것도 있, 그 표어가 사실상 윤석열, 윤석열이라는 검사가 성, 성역 없이 수사한다라는 이미지로 아, 그렇게 당선이 됐는데, 그게 뭐 몇, 삼 개월 만에 많이 벗겨지기도 했고, 뭐 꼭 이번 계엄이 일어나기 전부터 많이들 돌아선 상황인데 거의 지금은 이런 모습들이 다 벗겨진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어, 음, 윤석열을 지지했던 사람들 지금도 이렇게 어, 법원을 습격할 정도로 어, 법치주의와는 대치되는 행동으로 그를 지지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는 사람들은 왕도 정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인가? 아, 아, 대통령은 그들에게 있어서 왕인가? 예, 선출된 왕인가? 그러니까 사실 왕도 잘못하면 목이 잘린다. 우리 땅에서는 이제 왕을 처형하지 못한 공화국이라서 생긴 일인가는 약간 좀 많이 이제 논리적 비약이 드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니면 독재를 하던 대통령이 자신의 부하에게 피살당하는 그 사건 때문에 당신들께서는 왕을 지키지 못한 백성의 마음인가? 그런 생각까지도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논리적 비약이고 제 상상의 나래일 수도 있겠죠. 그만큼 어, 그들의 어, 어떤 지지하는 이유가, 그를 지지하는 이유가 어떤 정서에서 일어난지 논리적으로 판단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때 사실 좀, 예, 저는 좌파스러운 사람 맞고요. 뭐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때 당시에 저는 보수주의가 뭘까라는 생각으로 그 당시에 그런 얘기들 많이 돌았고, 어, 뭐, 자, 정말 모르던 뭐 에드먼드 버크라는 사람에 대해서도 많이 찾아보고, 음, 그에 관련한, 예, 공부를 했어요. 나름 그냥 뭐 의미 없는 행동이었죠. 뭐 그렇게 한다고 제가 뭐 달라지는 건 아니었지만 그냥 제 마음에서 상대방을 비판하고 싶을 때 저는 합리적인 그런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좀 혼자만의 정서가 있어서, 왜냐면 그냥 비난하고 저 사람들은 그냥 X야, 나는 O야 이런 건 쉽진 않기 때문에 A와 B를 두고 나는 A인데 B는 왜 저럴까? 이런 생각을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A도 아니고 B도 아닌 알파벳으로 형용할 수도 없는 그냥 물음표라는 것밖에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대통령이란 존재는 그냥 왕이었나, 아, 왕일까 아니면 욕망일까? 근데 욕망이라고 보기에도 너무 본인의 어떤 삶에 지장이 갈 만큼, 그리고 그들의 행동이 어떤 아, 본인들 주, 그 공동체 안에서도 우려스러운 상황들이라고 보일 만큼 행동이니까요. 이제 폭동의 주체 중엔 이십 대도 있었다고 하니까 제 어떤 모든 이런 추론에는 너무나도 큰 한계나 맹점이 있을 수밖에 없죠. 제가 가방끈이 짧다 보니까요. 어쨌든 가방끈이 짧은 만큼 한 초등학교 정도의 수준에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법치주의. 분명히 우리가 헌법 정신 아래 대통령제 기반의 민주공화국을 세웠습니다. 이거 다 초등학교 사회교과서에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초등학교 검정고시 보면 나와요. 그래서 민의에 의해서 예, 국-, 대통령과 국회를 각각 선거를 통해서 선출을 하죠. 그게 대통령제라고 해요. 대통령도 국민이 뽑고 국회도 국민이 뽑는 다른 선거 과정에서 선출된 예, 집, 음, 주체입니다. 대통령이라는 주체, 국회라는 주체. 다른 예, 이치에서, 다른 선거에서 다른 예, 독립적인 구조입니다. 한편 의원 내각제는 이제 선거를 통해서 한 번의 선거를 통해서 다수당이 의회와 의회가 구성한 내각이 의회를 구성하고 그 의회에서 또 내각을 선출하는, 그 당이 선출하는 거죠. 우선 의회 내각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각은 의회 해산권을, 내, 이제 의회는 또 내각을 불신임할 권한이 있죠. 서로의 견제 권한인데 이거는 의회 다수당을 이제 국민들이 지지해서 선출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오죠. 이게 다 초등학교 검정고시 사회, 중등 검정고시 사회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를 해산할 권리가 대통령이 없는 거고, 그게 헌법상의 구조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대통령도 헌법 위에 있을 수 없고 국민이 선출한 법적 절차를 초월해서 군림하는 왕도 아니죠. 저 고졸이고 이거 중등검정고시, 초졸검정고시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법치주의라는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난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A와 B의 차이를 음, 머리로 이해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과정에서 그냥 물음표라는 집단은 그냥 자신의 느낌대로 이렇게 결국 폭동을 저지르고, 꼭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미국에서도 발생하고 있고, 또 그거를 유도하는 사람들이 있고, 유도하는 사람들이 벌을 받는 건 맞죠. 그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더라도 이제 자신들의 행동이 어, 잘못되었다는 거 정도는 이해할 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문제는 인지부조화가 올 수 있죠. 그러니까 자신의 행동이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이제 다른 방향으로 삐뚤어지는 경향들이 나타날 텐데, 예, 그거는 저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인지부조화라는 예, 그런 프로세스가 있으니까요. 거기까지는 이해하도록 하겠고, 음, 아무튼 일월 십구일 새벽에 일어난 예, 폭동 사태와 미의회 폭동 사태가 좀 겹쳐지는 느낌? 아니면 뭐 당신들께서는 태극기와 성조기를 같이 흔들고 있으니까 약간 오마주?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벤치마킹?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뭐 아무튼 저는 이거는 이것까지도 좌우를 가릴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저를 뭐 좌파라고 강렬하게 인식할 만한 워딩을 할 수밖에 없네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